안녕하세요. 곰퀼트와 함께 퀼트인형 만들기의 quilt lover quilt 작가 곰퀼트입니다. 첫 번째 쥐인형을 만들었고 두 번째는 펭귄인형을 만들었어요. 세 번째는 코알라인형을 만들 건데요. 그 전에 쉬어가는 타임으로 꽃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해요. 튜울립꽃인데요. 제가 한 30송이 만들어 놨는데 다 같이 모아놓으니까 예쁘죠? 한 달만 있으면 봄이 오는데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장식해 놓으면 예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튜울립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도안이 필요해요. 이 도안을 얇은 종이에, 마분지나 얇은 종이에 풀로 붙입니다. 풀로 붙여서 오립니다. 오리면 이렇게 돼요. 꽃잎 2장, 또 꽃봉오리 1장, 여기 창구멍 표시, 뒤에도 이렇게 창구멍을 표시를 해주면 좋아요. 그릴 때 편하답니다. 자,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그려놨는데요. 이렇게 꽃잎 2장이라는 말은 정면으로 1장, 또 뒷면으로 1장, 그렇게 해서 2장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2장을 준비합니다. 꽃봉오리는 이렇게 1장을 준비해요. 그리고 시접은 그냥 원래는 정식으로는 0.7cm인데 0.7에서 1cm 사이에 그 간격을 두고 그 정도로 해서 오립니다. 이렇게. 자, 이제 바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느질을 할 때는 시침핀을 잘 꽂아줘야 돼요. 먼저 창구멍을 맞춰서 꽂고, 그 다음에 포인트 있죠. 하나, 둘, 셋, 넷. 꽃잎 포인트 4개, 4개를 맞춰서 잘 꽂고, 자, 이렇게 다 꽂아놨어요. 그러면 실 색깔은 천의 색깔과 최대한 맞춰야 된다고 했죠. 그래야지 바느질한 티가 안 나서 뒤집었을 때 예뻐요. 자, 여기로 들어가서 매듭이 빠지지 않게 한 땀 뜨고 반박음질로 할 거예요. 한 땀 뜨고 뒤로 반땀 가서 또 한 땀 뜨고, 그게 반박음질이에요. 한 땀 뜨고 뒤로 반달 가서 또 한 땀 뜨고, 실을 이렇게 잡아당길 때 좀 타이트하게 잡아당기세요. 그렇지 않으면 느슨하게 바느질이 되어가지고 뒤집었을 때 바늘땀들이 다 느슨하게 나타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창구멍만 남겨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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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옵니다. 자, 거의 다 바느질을 했어요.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그리고 이런 골짜기 부분은 나중에 창구멍으로 뒤집었을 때 뜯어지기 쉬우니까 아주 세심하게 잘, 타이트하게 잘 골짜기 부분은 바느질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가끔 선하고 맞는지 뒤돌아봐서 확인해 주시고, 매듭은 그 자리에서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늘을 그 동그라미 안으로 넣고 실을 잡아당겨주고, 이런 과정을 두 번 합니다. 그러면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리고 실은 시접만큼 끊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집기 전에, 이 창구멍으로 뒤집기 전에 얘네들을 시접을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가위밥을 내줘야 돼요. 가위밥은 되도록이면 작은 가위로 하시는 게 좋아요. 큰 가위로 했다가 시접선을 넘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골짜기에서 한 0.2cm 정도 남겨두시고 가위밥을 이렇게 내줍니다. 자, 됐어요. 그런 다음 창구멍으로 뒤집을 때는 이 겸자를 사용하시면 편하다고 제가 1편, 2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겸자를 속에다 집어넣고 끝을 이렇게 조금 꼬집어서 잡아당겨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꽃잎 네 부분을 이렇게 잡아당깁니다. 뒤집고 겸자 끝이 뭉툭하니까 이걸로 이렇게 한 번씩 쓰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윤곽이 제대로 살도록 이렇게. 자, 꽃잎이 다 완성이 됐어요. 이런 부분은 살짝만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찢어지니까 살짝 약간 이렇게 해서 이제 솜을 넣겠습니다. 솜을 넣을 때 겸자를 쓰면 굉장히 편해요. 제가 항상 1편에서도 말하고 2편에서도 말했지만 예쁜 천과 좋은 솜을 쓰셔야지 얘네들이 예쁘게 나와요. 예쁘지 않은 천으로 만들면 당연히 결과물도 예쁘지 않겠죠. 저는 구름솜보다는 구름솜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냥 방울솜이 퍼짐도 훨씬 우수하고 그래서 방울솜을 쓴답니다. 구름솜은 뭉쳐요. 이제 이렇게 솜을 넣을 때 끝부분에 이렇게 먼저 채워주세요. 끝부분을. 자, 솜을 거의 다 넣었어요. 솜을 넣을 때 주의할 점은 여기 꽃잎에 다 먼저 채우고 좀 빵빵하다 싶을 정도로 채우고, 너무 빵빵하게 채우면 얘 뒤집을 때도 힘들고 꽃도 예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좀 푹신푹신한 느낌이 날 정도로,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약간 솜이 약간만 깔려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넣어주시고, 이렇게 솜을 넣으면 됩니다. 이제 공구르기를 하겠습니다. 실 매듭 질 때는 검지손가락에 실을 놓고 그 위에 바늘 놓고 세 번 감고 이렇게 잡고 밀고 빼고 하면은 이렇게 매듭이 지어집니다. 공구르기는 이렇게 바느질한 부분 한 두 땀 정도로 바늘을 꽂아서 이제 방향을 바꿔가지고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위에서 한 땀, 접힌 부분 경계선을 따라서 바늘을 넣는 거예요. 그리고 마주보는 천 바로 앞부분으로 와서 또 한 땀, 또 마주보는 천 이렇게 한 땀, 마주보는 곳에서 한 땀, 또 마주보는 천 위에서 한 땀, 이런 식으로 끝까지 가서 창구멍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창구멍은 작을수록 좋답니다. 이렇게 마지막 바느질한 부분까지 와서 좀 미흡하다 싶으면, 이런 부분이 조금 뜬 것 같다 싶으면 어차피 나중에 또 바느질을 해야 되니까 괜찮긴 한데 마음에 안 들면 방향을 바꿔서 다시 한번 공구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매듭을 짓겠습니다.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한 땀 떠서 바늘을 동그라미 안으로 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과정을 두 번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늘을 넣어가지고 멀리서 빠져나와요. 그런 다음에 실을 끊어줍니다. 그러면은 창구멍이 막아졌어요. 퀼트는 매듭이 안 보이게 해야지 되거든요. 그래야지 예뻐요. 이게 이제 됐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이제 꽃잎끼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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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침질로 연결시켜줘야 돼요. 그럼 실을 너무나 빵빵하게 하면 얘네들이 바느질할 때 힘이 들어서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 길이의 반절에 조금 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두 땀 정도 타이트하게 잡아당기고 이렇게 해서 자, 꽃잎을 감침질을 계속 해줍니다. 여기를 타이트하게 잡아당겨줘야 돼요. 두 번, 세 번 정도 하시고 그 다음 밑에 이제 선 따라서 바느질한 부분 선 따라서 이렇게 촘촘하게 감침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 선, 바느질한 선과 선을 한 땀씩 뜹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자, 골짜기 부분 끝까지 가서 매듭을 져야 돼요. 자, 골짜기에서 매듭을 두 번 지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멀리서 빠져나와요. 실을 끊고 다음 이쪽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만큼을 봤을 때 여기에서 여기 반절에 한 0.5cm 정도 위로 올라와서 실을 잡아당겨주고 매듭이 보이지 않게. 저도 사실은 조금 빵빵하게 넣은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연결하는 게 힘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감침질을 골짜기까지 해갑니다. 여기 하고 나머지 이쪽도 이렇게 해서 연결하고 그 다음 이렇게 연결하고 네 부분을 다 연결해야 돼요. 자, 꽃잎을 네 면을 다 연결했어요. 감침질로. 그런 다음에 얘를 뒤집어야 돼요. 신속 정확하게 빨리 뒤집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뜯어져요. 이렇게 이제 튜울립 꽃봉오리가 꽃잎이 완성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꽃봉오리를 만들겠습니다. 꽃봉오리 만들기는 쉬워요. 여기 겉면에다가 도안을 그리고 선 따라서 0.5cm 정도로 계속 앞으로 홈질만 해가셔야 돼요. 얘는 나중에 다 한 다음에 실을 잡아당길 거니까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을 꽃봉오리 안에다 넣고 이렇게 홈질을 한 다음에 실을 아직 매듭을 짓지 말고 이제 솜을 넣으셔야 돼요. 얘를 이렇게 동그랗게 솜이 퍼지니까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놓고 또 놓고, 얘도 너무나 빵빵하면 안 이뻐요. 그냥 자, 이제 잡아당겨 봅니다. 이렇게. 그래서 동그란 모양만 되면 되는 거예요. 조금 더 넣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실을 꽉 잡아당깁니다. 솜이 조금 삐져나와도 괜찮아요. 여기에서 매듭을 집니다. 주름진 부분이 풀리지 않도록 손으로 꽉 잡고 매듭을 져요. 그리고 또 한번 매듭을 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긴 바늘이 필요해요. 짧은 바늘은 빼고 긴 바늘로 다시 꿰어서 얘를 여기다가 쏙 꽂을 거니까 한 가운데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거 완전히 싹 잡아당기지 말고 또 여기에서 또 한 0.2cm 정도 간격을 두고 다시 한번 들어가요. 다시 한번 가운데로 들어가서 아까 봉오리의 맞은편에다가 한번 또 한 땀을 뜹니다. 균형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꽃봉오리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긴 바늘이 필요해요. 짧은 바늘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눌러 가지고 꽂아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완성이 됐어요. 이제 여기에서 매듭을 집니다. 표시 안 나게 살짝 한 땀을 뜨고 또 한 땀 떠서 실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늘을 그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잡아당기면 매듭이 지어지는 거예요. 불안하시면 한 번 더 하셔서 세 번의 매듭을 진 다음에 멀리서 이제 이렇게 빠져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실을 끊어줍니다.
감쪽 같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철사를 강력본드 있죠? 강력본드를 끝에다가 묻히셔가지고 여기 실 바느질한 부분 옆에다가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밀어서 꽃봉오리 끝까지 밀어주세요. 돌려가면서. 그러면 느낌으로 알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다 이렇게 놔두시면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강력본드를 조금 하시려면 더 좋고요. 완성입니다. 꽃봉오리 완성되었어요. 튜울립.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